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알파와 오메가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영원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알파 곧 기원의 시작이시며 오메가 즉 그분의 영원을 완성하기 위한 끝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창세기에서 알파이셨고 지금 요한계시록에서 오메가이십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시작하든지 간에 완성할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하나님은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아버지이십니다. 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주 하나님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 하더라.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여호와 구원자이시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섭리를 수행하기 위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예수는 Jesus Savior, Jehovah Savior라는 뜻입니다. 아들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분이십니다. 계시록 일 장 오 절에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계시록 일 장 오 절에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부활 안에 있는 하나님의 창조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창조 안에서 하나님의 시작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 있는 하나님의 두 번째 창조 안에 또 다른 시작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두 번째 창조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체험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주 안에 있는 유일한 주권자 분이 계십니다. 오늘 모든 인류 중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달력을 쓰고 있고 그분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세계의 주권자이십니다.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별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그분은 신성을 가진 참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인자이신 그분은 인성을 가지신 참된 사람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람이십니다. 세 번째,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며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이들은 <clears throat> 아들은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 계시록 일 장 십칠 절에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계시록 이 장 팔 절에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알파와 오메가요 <coughs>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 되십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만유를 포함한 분이신 아들은 사신 분이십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분은 죽으셨고 살게 <coughs> 되었으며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창조와 기원이 되십니다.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라오다, 라오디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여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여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이 구절은 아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리스도가 창지, 창시자이시고 시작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의 의미는 바로 시작입니다. 그리스도는 우주를 창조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행하신 것의 시작이십니다. 여섯 번째, 다윗의 뿌리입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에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지라. 이것은 그분이 다윗의 뿌리인 동시에 가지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뿌리이신 그분은 처음이요 시작이요 알파이시며 가지이신 그분은 마지막이요 끝이요 오메가이십니다. 일곱 번째, 유다 지파의 시작이니라. 어린 양 주님은 사자와 어린 양이십니다. 사자라는 것은 라이온. 원수에게는 그분이 사자이시며 구속자들인 우리에게는 그분은 사랑스럽고 귀한 어린 양이십니다. 여덟 번째, 왕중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십니다. 아들은 왕중 왕이요 만주의 주이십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왕중의 왕이라 하면 그분의 권위를 언급하고 만주의 주는 그분의 머리 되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온 우주의 권위시요 머리이십니다. 아홉 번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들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리스도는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분과 성경은 하나이십니다. 그분을 읽지 않는 채로 성경을 읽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접촉하지 않는 채로 성경을 접촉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대할 때마다 반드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열 번째로 새벽별이 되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우리는 예수님이 새벽별이심을 봅니다. 말라기 육 장 일 절에 그분은 태양으로 계시됩니다. 예수님이 태양이심은 그분이 깨어있고 기다리는 믿는 이들과 관계가 있습니다. 깨어있으면 그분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새벽별처럼 나타나게 되실 것입니다. 열한 번째 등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그 성은 해나 달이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의 그 등불이 되심이라. 빛은 바로 등의 본질이며 등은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본질이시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방사합니다. 열두 번째로 다른 천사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위임을 수행하기 위해 하나님에 의해 보내심을 받은 다른 천사입니다. 계시록 십 장 일 절엔 또 내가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clears throat> 입니다. 구약에서 그리스도는 여러 차례 주의 천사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원수, 완수를 위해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시려고 오셨습니다. 이 스물, 이 여러 가지 항목을 모아볼 때 우리는 아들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분명한 이상을 갖게 됩니다. 아버지와 성령은 아들과 하나이십니다. 아들이 수많은 항목을, 어, 항목들이 아니라면 아버지는 충분히 표현될 수 없으며 성령도 표현할 것을 그리 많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멘.